가요, 아줌마. 저 우리 어머님보다 대로 잘 드렸죠. 잠깐만요. 요건 덤이요.
그래, 그래야지. 손이 시어머니보다 낫구만.
그럼요. 훈연쌀집 며느리 잘 봤다고 소문내주세요.
그래.
안녕히 가시고 또 오세요.
쌀집 아줌마!
깜짝이야.
춥지?
아니야, 안 추워.
나 나쁜 놈 같다. 천하의 공주님 지숙이가 나 하나 바라보고 이렇게 고생을 하는데.
오빠가 웬일이야? 그런 말을 다 하고.
고맙다. 그리고 미안해.
아, 오빠가 그렇게 말하니까 너무 좋다. <laughs> 나 행복해. <laughs>
뭐냐 너?
순금이 너 새언니한테 너가 뭐니 너가.
새언니 빨리 들어와 밥 먹재.
네, 아가씨, 알겠사옵니다.
빨리 들어와. 아버지 시장하시대.
야, 근데 오늘도 청국장이니?
어.
<laughs> 가자. 오빠도 배고프지? <laughs>
너 청국장 싫어하잖아. 먹기 싫으면 억지로 먹지 마. 이제 내가 얘기할게.
싫어, 먹을 거야. 뭐든지 다 먹을 거야. 오빠 위해서라면 더한 것도 먹을 수 있어. 뱀도 잡아와봐라. 내가 못 먹나.
에이그. 아, 너 왜 남편 머리를.
아팠어?
당연히 아프지. 빨리 가서 어머니 도와드려.
알았어.